안녕하세요, 푸능입니다. 오늘은 안티히어로 소총 무기 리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일단 저격수 무기의 전설급 무기고요. 발사속도 60, 탄창 용량 5발, 기동성 50, 싱글 샷 부파괴 옆배짐이 있네요. 한번 실전으로 한번 써보죠. 자, 일단 이렇게 실전을 넘어왔고요. 한번 안티히어로 소총을 써봅시다. 그리고 일단 제가요, 사핑거를 지금 요즘 연습을 하고 있어요. 사핑거, 어? 응? 완전 사핑거, 나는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스왑할 때는 확실히 이 무기가 이 사핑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스왑하실 때는 딱 좋은 것 같아요. 데미지는 서로서로 지금 계속 주고받고 있네요. 왜 주고, 아! 네. 한 대, 어? 저게 죽네. 암튼, 예, 이 무기는 헤드 한 방에 몸 두 방 되고요. 정확한 데미지는 아마 제 영상에 아마 띄워줄 거예요, 제가. 제가 이게 정확한 딜을 잘 몰라요. 그래서 아마 제가 띄워주지 않을까 싶어요. 아, 포타 확실히 근본 중에 근본이네요. 확실히 세. 되게 세. 아우, 다구리는 조금 무서운걸.
저 사람은 어떻게 잡지? 잡을 그게 없네? 아야, 아야. 나이스. 좋아요. 응? 뭐야? 드래곤 진짜 세네? 아니, 펫한테 방금 저 준 거 봤어요? <laughs> 아니, 드래곤이 얼마나 세면. 아무튼 이렇게 무기를 써봤는데 확실히 좋은 무기긴 해요. 초창기에는 이 무기가 확실히 좋은 무기고 나중에 레벨업 하면서 뭐 만렙 되면은 아마 이 무기는 아예 안 쓰지 않을까 싶어요. 그 정도로 더 좋은 무기는 많으니까 이 무기는 안 쓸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